금방 알려드린 대로 자꾸 코로나가 그죠? 재확산이 되는 게 좀 문제가 되죠. 그러면서 약간 걱정이 되는데 7월 말 8월 초에 이렇게 코로나19가 위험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 실질적으로 아까 알려드린 대로 코로나 재확산에 대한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진단키트주들이 굉장히 그동안 많이 밀렸었는데 지금 진단키트주들이 조금 조금 살아나고 있죠. 그래서 진단키트주에 관해서 전체 점검을 하려고 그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진단키트주들이 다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종목 좀 마음에 드는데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모든 투자자 판단 책임 본인에게 있고, 왜 그러냐면 진단키트주들이 벌써 예전에 코로나가 막 커져나갔을 때 많은 세력분들이나 어떤 뭐 세력이 있고 나쁜 건 아니에요. 기관일 수도 있고 외국인일 수도 있고 뭐 수급 주체죠. 이런 수급 주체들이 어마어마하게 큰 수익을 냈다는 얘기죠. 벌써. 그래놓고 우하향의 길을 걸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좋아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반등이라는 거, 떨어져 반등이라는 걸 해주기 때문에 지금부터 진단키트주를 볼 거예요. 대표적으로 진단키트 하면 씨젠이 대표주죠. 대표주예요. 당연히 예전에 대장주 역할도 했었고, 씨젠을 보니까 떨어지긴 했거든요. 사실 예전에 우린 주식을 제가 항상 왼쪽 산에서 사라고 했죠. 왼쪽 산에서 사야지만이 수익을 좀 크게 누릴 수 있고, 엄연히 오른쪽 산에서 건들지 말라고 그랬죠. 오른쪽 산에서 건들면 건들수록 손실이 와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 제가 항상 비교를 하나 해드리죠. 주식은 항상 그 사이클이 있어요. 자, 매집, 상승, 그죠? 뭐 상승하다가 뭐 이렇게 하락하다가 또 매집, 상승, 하락, 이런 건데, 우리가 주식을 살 때는 반드시 왼쪽 산에 사라고 했죠. 왼쪽 산에 사는 거예요. 그래야 이 수익을 누릴 수 있고, 이 고점에 개인분들이 많이 물려요. 사시면 안 되고, 또 하나가 떨어지고 있는데 자꾸 여기다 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주가가 여기서 1,000원이었는데 2만 원을 갔어. 20배가 올랐죠. 여기 중간에 10,000원쯤 있겠죠. 그러면 왼쪽 산에 10,000원은 2만 원을 가기 위한 10,000원이고, 요거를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고 하는 거예요. 똑같은 10,000원이라도 이거는 우하향의 10,000원이기 때문에 다시 1,000원이 오는 10,000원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는 게 아니에요. 자, 또 하나가 나무로 예를 들면 이렇게 나무가 여기서부터 크기, 묘목에서부터 크기 시작해서 여기까지 컸을 거 아니에요. 그죠? 다 성장했단 말이죠. 이 성장한 나무가 언젠간 죽을 거 아니에요. 이 죽어가는 나무에 대고 자꾸 물타기하고 막 물 주고 비료 주고 사료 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월봉 바닥에 있는 이 친구들을 비료 주고 사료 줘야 되는데, 씨젠은 어디 와 있냐? 씨젠은 제 생각에 여긴저긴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많이 떨어졌어요. 하지만 엄연히 우하향 중인 거예요. 즉 기간 조정이 별로 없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떨어지더라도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도 그냥 올라가지 않고 눌림목이라는 걸 주기 때문에 눌림목 공략을 하죠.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로 잠깐 반등을 해요. 이 반등폭을 노리는 게 있는데 씨젠이 바로 이런 위치에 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 끌고 간다거나 이러기엔 어렵지만 그냥 단기 반등 정도인데, 지금 이 친구가 갈 수 있는 한계가 첫 번째 5개월인데 가긴 갔어요.
갔어요. 이걸 뚫어줘야 가는 거예요. 5개월 선 돌파 안착을 해줘야 더 가는 거거든요. 일단 목표가 찍은 거예요. 따라서 주봉에서 추세 전환을 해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재확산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진단키트가 투자해주고 싶다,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씨젠을 선택했을 때 그냥 5일선이나 20일선 안 깨는 매수, 깨면 바로 손절 이렇게 대응하셔야 되고 최고 버텨도 이전 저점인 33,750을 깨면 안 돼요. 추세가 우하향 중이기 때문에 그냥 밑으로 쭉 밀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엄연히 우하향이 진행 중인데 이제는 그래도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실제로 제가 아시는 주위분들 이런 데 많이 물렸거든요. 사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왼쪽 산에서 이렇게 높이 올라온 종목을 중간에 뛸 때 얼른 빠져나와야 되는 거고, 빠져나오든가 아니면 짧게 차익 실현하고 나와야 되는 거고, 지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지금도 뭐 코로나가 재확산이 되든지 말든지 우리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추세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데, 일단 5개월선이 가장 강력한 저항선이 때 맞고 떨어진 거고, 주봉에서 5선 돌려주고 있죠. 20선까지는 갈 수는 있어요. 제가 알려드렸죠. 44,000원대가 되는데 오늘 고점이 정확하게 41,000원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씨젠을 만약에 진단키트 관련 사고 싶다, 뭐 코로나 재확산 이슈로다가 그런 테마를 안고 이 친구가 뛸 것 같아서 내가 사고 싶다. 그러면 분명히 21선 같은 기준들, 이런 기준을 갖고 진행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또 하나 랩지노믹스죠. 자, 랩지노믹스가 며칠 동안 잘 올라오고 있는데 이 친구도 예전에 이제 그 진단키트 관련 많이 올라왔거든요. 왼쪽 선 떨어지고 다시 반등하고 왼쪽 선 다시 반등해주고 있죠. 똑같아요. 이 친구도 최초 목표가가 여기에요. 지금 떴을 때 5개월선이 목표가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단기 목표가 찍은 거에 반등해줄 때 이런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그러면 주봉에를 잘 봐야 되겠죠. 지금 급등하고 있잖아요. 이 친구를 쫓아가서 하지 말고, 뭐 물론 다시 주봉에서 쫓아가서 하지 말고 20주선과 60주선이 가장 강력한 저항선에 따라서 주봉에서 5주선까지 밀렸을 때 기다렸다 사는 게 나아요. 물론 내가 지금 안 샀는데 내일 또 날아갈 수도 있어요. 내일 또 날아가서 갈 수도 있어요. 대신에 여기서 물렸다. 그러면 고생하겠죠. 눌림목 올 때 사는 게 나은 거예요. 21선 같은 데 왔을 때 날아가면 내 거 아니구나 하고 21선 근처 왔을 때 매수해 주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 21선이 바로 주봉의 5주선이고 5주선을 지켜줘야지만이 추세의 전환과 턴이 되기 때문에 5주선 지켜주는 걸 확인하고 매수해 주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3일 동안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18%, 9%, 벌써 14% 올라갔던 친구이기 때문에 아까 HLB 글로벌 같은 친구들도 고점에 물리시는 분들이 어디서 물리냐면 일봉에서 이렇게 뛰니까 매수했다 물렸죠. 예, 물려가지고 이고생활하고 있잖아요. 그죠? 쫓아가서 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막 이때 또 좋은 뉴스 나오고 마찬가지로 랩지노믹스가 지금 막 좋은 뉴스 나오고 막 코로나 재확산한데 그래서 싹 뛸 때 물렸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눌림목 올 때 손실 본다는 얘기죠. 그렇게 하지 말고 눌림목 줄 때 주봉에서 5주선 같은 자리를 잘 지켜주는 거 확인하고 이때 매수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성급하게 이렇게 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수젠텍 같은 친구는 많이 올라왔죠. 목표가 찍었어요. 물론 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는데 이틀 동안 벌써 올라온 가격이 상한가에 23%, 그러니까 53%가 올라왔어요. 단 내가 이 친구를 지금 뛰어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일단 20개선 뚫어줘야 돼요. 목표가 20개선에 정확히 찍었어요. 가격이 17,100원이에요. 이렇게 20개선은 강력해요. 한번 20개선을 깨게 되면 바닥을 치게 되고 뚫어주면 쭉 날아가요. 근데 수젠텍의 월봉 H는 원체 높진 않아요. 낮은 위치에 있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하고 틀리게 기간 조정도 4개월간 잘 거친 친구야. 다른 친구들은 씨젠 같은 친구들은 급락해가지고 아직 기간 조정이 없죠. 근데 수젠텍은 확인을 시켜준 거죠. 내가 4개월간 이 바닥을 쳤으니 내 주가가 이 정도면 바닥이지 않겠냐라는 지표를 보여준 거거든요. 자, 근데 일단 목표가를 찍었고 가장 강력한 수급주선이 제가 60주선이라고 했죠. 이것 뚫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항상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알려드렸죠. 일봉에서 봤을 때 61선, 그죠? 수급일선이죠. 주봉에서 60주선, 월봉에서 60개월선인데 이런 자리들을 뚫고 돌파해주고 나가기가 엄청 힘들거든요. 보시게 되면 수젠텍이 딱 그거 맞고 떨어진 거예요. 이게 일봉에서는 안 보여요. 왜 얘가 도대체 왜 이거 맞고 떨어졌지? 근데 이 자리가 바로 주봉을 볼 줄 알아요. 매물대인 60선 맞고 떨어졌어요. 단 지금 주봉 진행 중인 거죠. 오늘 수요일인가요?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뛸지 안 뛸지는 모르지만 일봉에서 보면 그냥 내가 만약에 혹시나 더 갈 수도 있다, 만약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241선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돼요. 대신에 이거 깨면 칼손절해야 돼요. 다시 밑으로 쭉 떨어져요. 이틀 동안 50몇 프로가 올라왔기 때문에 순간 밀릴 수 있어서 내가 굳이 수젠텍을 단타 치겠다 단기나, 그러면 241선 기준으로 대응하는 게 딱 맞고 깨면 바로 칼손절하는 게 맞아요. 자, 오상자이엘을 봅니다. 오상자이엘은 자회사가 하나 있어요. 오상헬스케어라고. 그래서 이 오상헬스케어가 진단키트를 만드는데 원숭이 두창 진단키트도 만들고 당연히 코로나 진단키트는 있거든요. 이 회사가 보면은 월봉에서 바닥을 찍었어요. 이 오상자이엘이 바닥을 찍었는데 아까 알려드렸듯이 일단 단기 목표가가 5개월선이에요. 근데 오상자이엘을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해대도 너무한 거예요. 너무 많이 떨어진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5개월선 뚫어주면 결국 60개월선이 7,400원까지 가락률이 있는데, 자, 주봉에서 보게 됐을 때 5선 돌파해주고 있죠. 예, 5선만 안 깨면 돼요. 5주선 가격이 정확히 5,938원이고 5,930원 근처에 있죠. 이 얘기는 일봉에서 21선 근처나 이런 데를 안 깨면 내일 같은 날 오늘의 음봉, 오늘이 음봉이잖아요. 그래서 주식은 양봉에 사는 것보다 음봉에 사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 음봉 종가에 매수한다든가, 오늘 종가에 매수한다든가, 아니면 내일 오늘의 저점을 하회하지 않는 걸 확인하고 매수. 이렇게 해놓으면 오상자이엘은 좋은 자리가 되죠. 내가 주식을 살 때 월봉의 위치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내가 이런 데 사는 것도 아니고 우하향할 때 사는 것도 아니고 바닥에서 사는데 단지 그 수젠텍처럼 기간 조정이 없긴 없어요. 그래서 옆으로도 갈 수 있긴 한데 어쨌거나 깨지 않아야 될 자리는 21선만 깨지 않으면 한 번쯤은 진단키트가 소해 볼 때 오상자이엘 또한 역시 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자, 그런 거에 반해서 에스디바이오센서 같은 친구들은 월봉 H가 낮다고 그랬죠. 단지 이 친구들은 문제가 뭐냐면 약간 공매도에 대한 두려움은 있어요. 지금 시장이 안 좋은 바람에 공매도가 꾸준히 두 자릿수, 한 자릿수 나오고 있긴 한데 일단 월봉 H는 저점에 있어요. 그러니까 목표가도 못 갔어. 목표가가 5개월 선이에요. 46,000원쯤 되고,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엄연히 우선 뚫어주고 있죠. 그러니까 굉장히 강력한데 역시나 46,000, 7,000원 여기까지 가락률이 높고, 일봉에서는 61선 맞고 조정 들어올 때 사는 게 좋아요. 한 21선 근처를 찍고 간다든가 이렇게 눌림목 줄 때 매수해주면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아마 좋은 수익을 줄 확률이 좋고, 실제로 이제 코로나가 재확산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그죠? 많이 힘들죠. 피곤하고, 우리가 인플레를 지금 맞이하는 것도 코로나 때 너무 많은 돈을 풀다 보니까 우리가 그런 시장을 좀 맞이했는데 지금은 돈도 더 못 풀어요. 이제 뭐 여기서 더 풀었다 인플레 어떻게 안 그래도 좀 걷어들이는 판이라 코로나가 확산이 안 됐으면 좋겠는데, 어쨌건 에스디바이오사이언스의 주가는 이렇게 높은 데가 아니고 이 정도면 그래도 주식은 싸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주봉에서 5주선까지 밀려주면 4만원대까지만, 4만원 초반까지만 밀려주고 그 자리가 일봉에서 21선이기 때문에 61선 맞고 21선, 5일선까지 눌림목을 줄 때 매수해주면 역시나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 이슈가 뜰 때 에스디바이오센서도 좋은 수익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EDGC의 월봉 H도 굉장히 낮아요. 낮은 데 있고 헤드도 너무한 거죠. 그죠? 많이 낮고 역시나 목표가 근처에 5개선 찍었어요. 이번에 진단키트 전부 다 급등했기 때문에 그린데, 일봉에서 일단은 제가 어제 알려드렸듯이 EDGC가 뭐 내일 더 뛸지 안 뛸지 모르는데 일단 20일선 안 깨자의 대응이 좋고 오늘이 매수 타이밍이었다는 얘기죠. 그죠? 만약 깨게 되면 손절. 그래서 5일선 근처 더 사면 되는데 만약 진단키트를 못 믿으면 분할로 매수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마 돌아나가지 않을까 싶고, 주식은 싸게 사는 거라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EDGC 같은 친구들을 매수하려면 딱 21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대응하는 게 가장 정확한 대응 방법인 것 같아요. 자, 엑세스바이오도 예전에 진단키트에서 엑세스바이오 대단했거든요. 뭐 이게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당연히 제가 이런 데 쫓아가지 말라고 그랬죠. 큰일 난다고. 그러면서 우하향의 길을 걸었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어떤 주가가 계속 하늘 높이만 가겠어. 근데 이제 다행인 거는 5개월선 회복 여부가 중요하거든요. 회복해주는 순간 20개월선이 19,600원을 웬만하면 찍을 확률이 높아요. 찍을 확률이 높고, 자, 주봉에서도 우선 위에 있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엑세스바이오를 사겠다. 앞으로 5주선만 깨지 않으면 홀딩이에요. 홀딩하고 있다가 60주선이 18,800원대에서 차익 실현한다거나 저거 뚫는 거 확인하고 대응하시면 돼요. 자, 일봉에서도 보게 되면 엄연히, 그죠? 5일선 같은 자리 안 깨면 매수해주면 아마 엑세스바이오도 한두 번은 살짝살짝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보고, 자, 레고켐바이오도 많이 들리고 있죠. 레고켐바이오도 잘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 레고켐바이오 높은 자리에 엄연히 우하향이죠. 왼쪽 산, 오른쪽 우하향인데 그나마 다행인 건 알려드렸죠. 우하향 할 때도 떨어지다가 올라가다 떨어지다 올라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 엄연히 추세는 우하향이에요. 따라서 우하향을 계속 밀리지 않으려면 5개월선을 깨지 않아야 되고 목표가가 20개월선이 돼요. 즉 5만원대를 한 번쯤은 찍을 수 있다는 얘기죠. 5만원대를 한 번쯤 찍을 수 있고 주봉에서 보게 되면 60주선이 목표가예요. 왜 그러냐면 보통 60주선이 강력한 저항선이 되기 때문에 특히 우상향할 때도 힘든데 우하향일 때 60주선은 강력한 저항선이 되니까 목표가가 얼마 안 남았죠. 48,000원대가 되고, 자, 일봉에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쫓아가지 말고 역시나 만약에 기다렸다가 21선까지 눌림목을 주게 되면 여기서 매수해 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냥 날라가면 욕심 버리세요. 욕심 버리고, 아, 날라가는구나. 너하고 나하고는 인연이 없다. 레고켐바이오 내가 이번에 못 샀으니 다음 생에 사주마. 이렇게 하고 넘어가야지. 막 코로나 치료제 날라간다고 또 붙들어가지고 월봉 고점에 물렸다고 눌림목 들어오면 어쩔 줄 모르자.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물 좀 한 잔 마시고요. 항상 정확히 너무 올라갈 때 양봉에서 하지 말고 반드시 이렇게 음봉에서 하셔야 돼요. 음봉에서 하셔야 수익이 나고 양봉으로 쭉 날아가면 내 거 아니구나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원숭이 두창 관련해서 미코바이오메드가 많이 밀리죠. 이게 사실은 제가 이때 알려드렸거든요. 이 정도가 목표가다. 맞췄다고 뭐 신기한 게 아니고 당연히 전고점을 못 들어주면 떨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주가가. 당연한 거예요. 이게 쭉 떨어졌는데 지금 깨지 않아야 될 때까지 밀렸어요. 이거 5개월선 깨면 안 돼요. 가격이 11,100원인데 지금 살짝 깨고 있잖아요. 좀 아슬아슬한 거예요. 자, 주봉에서도 60선 깨고 있죠. 이거 깨면 20선까지 오는데 오히려 20주선까지 오면 월봉은 어차피 5월 말에 완성이거든요. 그러니까 꼬리 달고 돌아나갈 수 있어요. 20주선까지 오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해요. 여기 60선 생각해 볼 만한데 지금 아슬아슬하니까 일단 내비두고 일봉에서 심하게 밀리면 지하권인 241선까지 밀릴 수 있으니까 지금은 엄연히 잘못 건드리면 안 돼요. 지금은 잠깐 패스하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싶고, 제 개인적으로는 바디텍메드가 좀 마음에 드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굳이 내가 진단키트를 하겠다 그러면 역시나 월봉에서 위치가 낮죠. 추세는 깨지긴 했어요. 우하향이긴 한데 그래도 전저점 이런 데만 깨지 않으면 되고 주봉에서 우선 회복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5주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이 자리를 일봉으로 끌고 오게 되면 정확히 21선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바디텍메드가 다른 진단키트주가 너무 불안해서 나는 월봉에서 좀 낮게 있는 종목, 싼 종목을 사고 싶다. 그럼 바디텍메드 사시면 돼요. 그래서 일봉에서 나 21선 깨면 손절할 거야. 이렇게 대응하면 그만이에요. 그래서 21선 기준 대응을 하고 5일선이 21선을 뚫어주는 골든크로스가 생길 확률이 굉장히 크죠. 내일 같은 날 골든크로스가 생길 때 음봉으로 딱 떨어지면 다시 한번 찍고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바디텍메드는 꼼꼼히 보고 계시기 바라고, 일단 월봉 주봉에서 20주선이 목표가이기 때문에 가볍게는 여기 20선이 얼마냐면 한 14,700원대가 되고 길게 봤을 때는 60주선 17,000원대까지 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있는 게 바디텍메드고, 자, 또 하나가 진매트릭스인데 진매트릭스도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고 이전 바닥만 안 깨면 돼요. 물론 추세전환 턴은 안 해놓은 건데 역시 다 대바닥권이고, 자, 주봉에서도 이전 바닥만 깨지 않으면 이 친구도 한두 번 뛸 수 있어요. 뛰면 이렇게 9,500원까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식을 사더라도 이렇게 높은 데 사지 말고 우하향일 때 사지 말고 이렇게 옆으로 가는 이런 공간 속에 이전 저점을 확인해 준 친구를 사는 게 좋아요. 이전 저점 깨면 당연히 손절해야 되겠죠. 설사 이런 데서 물렸더라도 돌아 나갔죠. 그러니까 물리더라도 월봉 바닥권에서 물려야지만이 다 수익권으로 올 수 있어요. 일단 이전 바닥만 깨지 않으면 되고, 일봉에서 특히 앞전에 이 바디텍메드 대량 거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런 정도 자리들은 아마 잘 지켜주면 바디텍메드도 한두 번 급등할 수 있어요. 이때 거의 한 13%도 올라갔거든요. 이전 복귀해주면 이런 데 가요. 14,000대 가고, 진매트릭스도 마찬가지예요. 이 친구는 앞전에 대량 거래 잘 들어와 있죠. 굉장히 잘 들어와 있는 데다가 월봉의 위치가 낮죠. 낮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도 잘 들고 계시면 역시 241선 이 정도까지 또 뛸 수 있다는 얘기. 이때가 이 상한가 같은 친구죠. 그러니까 목표가가 상한가보다 높으니까 진매트릭스 같은 친구들이 오히려 5일선 같은 자리 깨지 않으면 진단키트 관련해서 투자해볼 만한, 너무 높지 않기 때문에 그린 거예요. 이런 책을 보고, 자, 소마젠까지 볼까요? 소마젠도 보시게 되면 월봉의 위치가 굉장히 낮아요. 물론 이 친구도 추세는 엄연히 하향이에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 단 대바닥이 4,500원만 안 깨면 되고, 주봉에서 아직 추세전환 못 해놨어요. 하향 중인 거예요. 예, 조심스럽게 봐야 되는데 앞전에 이렇게 한 이 상한가 같은 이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만약에 소마젠을 투자한다 그러면 5일선이나 이전 저점 깨지 않는 한 들고 가면 이 상한가 간 이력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앞전에 반드시 대량 거래 들어온 흔적이 있어야 다시 한번 뛸 수 있는 근거가 돼요. 그래서 소마젠까지 이렇게 관심 있게 좀 볼 수 있는 걸로 하고, 진시스템까지 볼까요? 이 친구도 완전 바닥이죠. 지금 진단키트 구축 관련주들이 많이 이제 우리가 방역이 완화가 되고 코로나가 안 퍼진다는 인식하에 많이 밀렸어요. 바닥까지 밀렸는데 갑자기 재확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전 바닥만 깨지 않으면 역시 돌아갈 수 있어요. 주봉에서 돌아나가고 있고 일봉에서 20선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내일부터는 다시 21선 깨지 않는 자리에서 매수해 줘야지만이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니까 결국은 진단키트 관련주들 중에 낮은 종목들도 있고 아직 기간 조정 안 해준 친구들도 있지만 그래도 한두 번 자리만 잘 잡으면 우리가 매수해볼 만한 자리 친구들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여기까지 좀 살펴볼 수 있는 걸로 하고, 그래도 제 눈에는 좀 지금 안 뜨긴 하지만 지금 아직 이제 대장주는 당연히 뭐 씨젠이나, 원래 대장주가 강한 거예요. 씨젠이나 뭐 랩지노믹스나 레고켐바이오나 이런 친구들, 뭐 휴마시스 이런 친구들 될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에는 그래도 좀 낮은 친구들을 좋아해서 뭐 진시스템, 소마젠, 뭐 어떤 바디텍메드, 진매트릭스 정도가 좋아 보이고, 저 휴마시스를 깜빡하고 까먹었는데 휴마시스도 많이 올라온 친구예요. 지금 엄청나게 올라온 친구고 20개선 뚫어졌기 때문에 돌파해서 목표가 찍었어요. 이게 목표가예요. 딱 찍었는데, 자, 주봉을 잘 보시면 돼요. 앞으로 20선 깨면 안 돼요. 특히나 가깝게 60주선 안 깨 한 번 더 뛸 수 있고, 일봉에서는 정확하게 240선 이탈하면 안 돼요. 그래야지 지하권으로 들어오지 않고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걸 깨지 않아야 된다. 매수 타이밍이 되기도 해야 하지만 역시 휴마시스 동안 예전에도 진단키트 관련해서 원체 크게 급등했다 우하향 중인 거기 때문에 아주 대바닥을 찍은 바디텍메드, 진매트릭스, 소마젠, 진시스템 이 정도를 좀 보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자, 여기까지 제가 진단키트주 관련주들은 살펴볼 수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휴마시스를 빼먹어가지고 한 번 더 했어요. 자, 여기까지 진단키트주를 볼게요. 자, 지금부터 오늘 시장 정리를 좀 할 건데, 아까 알려드린 대로 당연히 진단키트주들이, 그죠? 지금 세계적으로 코로나 재확산이 좀 우려가 되고, 특히 중국에서도 재봉쇄 얘기도 나오고 우려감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진단키트 관련주 살펴봤고, 진단키트주 관련주 매수해볼 만한 종목들이 있으니까 꼼꼼히 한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